야, 너 이거 들었어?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누가 국방비를 줄여버린 탓에 여기저기서 무시받던 시기가 있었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에 한국 공군의 판도를 뒤바꾸는 지시를 내렸어. 지금 전 세계에서 항공 엔진 기술을 가진 나라가 다섯 개에 불과한데 이 대통령이 한국도 전투기 엔진을 독자 개발한다고 밝혔어. 그리고 속전속결로 방사청, 산업부, 국토부, 우주항공청까지 싹 묶은 범부처 항공엔진 원팀을 만들었고 누가 줄였던 예산도 다시 늘려버렸지. 그리고 지금 엔진 개발 상황을 보니까 터빈 입구 온도 천육백팔십 도 돌파했어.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전투기 엔진에서 제일 중요한 게 출력인데 출력을 미친 듯이 올리는 핵심 포인트가 바로 이 터빈 입구 온도야. 전문가들이 괜히 백 도 올리는데 십 년 걸린다고 혀를 내두르는 게 아니거든. 근데 이런 기술을 보유하고도 누가 국방 예산을 삭감하는 바람에 개발의 속도를 못 내고 있던 걸 이 대통령이 바로 해결해버린 거지. 그래서 내년 초부터 추가로 핵심 부품 개발에 들어가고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는 삼 조 넘는 예산을 직방으로 때려박는 계획까지 잡혔대. 이 프로젝트까지 성공해버리면 우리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만들어 수출할 때 엔진 기술 때문에 막힐 일도 사라지는 거지. 말 그대로 전투기 심장까지 국산화가 코앞에 온 거야. 그래서 이 대통령이 이걸 국가 핵심 프로젝트로 밀어붙인 거고. 근데 이 대통령 공약이 뭐였더라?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